안녕하십니까, 중고차대디 전지환입니다. 오늘 유용한 우리 구독자분들과 우리 이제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하나의 꿀팁을 가지고 왔습니다. 뭐 꿀팁이기다 보다는 사람들이 많이 놓치고 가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딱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를 사러 갔어요. 이 차를 사러 갔는데, 오, 외관상 괜찮아, 우와 좋다, 비엠더블유 십오 년식이 십이만 킬로, 오 괜찮네 하고 덥석 사게 됐다가는 아주 인생을 하직하게 됩니다. 아주 큰일 나요. 어, 그러기 때문에 일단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제 차를 사러 갔어요. 차를 사러 가서 외관상 보고 계약을 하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성능 기록부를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차를, 이 차는 지금 내용이 좋은 차인데 제가, 저희가 이제 팔기, 팔고도 있고 이 차를 토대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차만 보고 나서 계약하지 말고 성능 기록부를 꼭 확인을 하고 나서, 확인을 하고 나서 계약을 해라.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겁니다. 리콜 대상 해당 없음. 이제 해당이라고 돼 있죠. 리콜 이행을 한 차예요. 이것도 잘 보셔야 되고, 두 번째 잘 봐야 되는 거, 여기에 교환이 있으면 X, 그 다음에 판금이 있으면 W, 이제 용접 뭐 이런 거는 뭐 중요하진 않지만 일단 골격 사고는 기피를 하시고 나서 판매를 하세요. 뭐 인사이드 먹었어, 뭐 인사이드 뭐 조금 경미하게 난 건 상관이 없는데 뭐 인사이드 건들고 뭐 휠 하우스 건들고 이런 차는 절대 사시면 안 돼요. 절대 사, 뭐 딜러가 그렇게 추천을 한다, 한다고 한들 사면 안 되는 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단순 교환, 껍데기 교환은 상관없어요. 그리고 나서 또 중요한 거, 자, 자가진단, 원동기, 오일, 누유 이런 거를 확인하는데 all 양호가 찍혀 있어요. All 양호가. 근데 여기서 실린더 헤드, 여기서 이제 누유가 찍혀 있다. 사면 안 됩니다. 예, 사면 안 돼요. 이렇게 all 양호가 찍혀 있는 거는 사셔도 됩니다. 예, 돈 들어갈 게 크게 없어요. 제가 이따가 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적정적정. 여기에 또 뭐 불량돼 있고 과다돼 있고 누유돼 있고 이런 차 절대 건드시면 안 됩니다. 아니면은 건들더라도 내가 금액을, 수리비가 얼마 나올지를 정확히 알고 나서 그 다음에 구매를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쭉 all 양호가 찍혀 있죠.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사. 한국자동차 진단협회라는 거 꼭 참고를 하셔야 돼요. 타사에서 사시면은 안 됩니다. 뭐 저기 수원 같은 데 같은 데 보면은 수원은 어 일반 그냥 카센터에서 성능을 거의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 오토맥스, 이제 디와이 카랜드 여기 부분, 여기 이제 붙여 있는 차들은요, 한국자동차 진단 보증협회에서 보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저 정비까지 해줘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실린더 이제 헤드 가스켓에서 이제 없음이라고 돼 있는데 미세누유나 누유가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보증을 해줍니다. 중고차 저희 한국 보증 자동차 진단 보증협회에서 보증을 해줘요. 그러기 때문에 미세누유가 찍혀 있다. 그럼 보증을 못 받습니다. 근데 이렇게 없다. 그럼 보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수원은 일단 보증을 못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올 양호 잘 찍혀 있던데 일단 뭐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차도 당연히 이제 차도 중요하고 외관상 내관상 다 중요하지만 꼭 구매 마지막 할 때 도장 찍거나 뭐 이제 사인할 때 꼭 요거를 성능 기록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그냥 어, 돼가지고 누유가 돼 있는데 뭐 차는 쌌는데 뭐 차만 싸면 뭐예요? 수리비 나중에 폭탄 맞으면 어떡할 건데. 그 보증 같은 것도 이제 절차도 받는 데서 해야죠. 저희 중고차 대디는 약속합니다. 이런 올 양호차를 일부러 저희는 거의 찍어요. 왜냐하면 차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저희가 뭐 수수료만 받고 나서 이거를 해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 양호 찍혀 있는 거를 이제 찾아가지고 이제 차도 괜찮아야 되지만 이렇게 누유 부분도 저희가 많이 걱정하는 거라 이거를 다 체크를 하고 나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중고차 그 저희 구독자분들, 제 거를 이제 시청해 주신 분들, 이걸 보게 되면은, 이 영상을 보게 되면은 차 보고 나서 계약을 할 때 꼭 성능 기록부를 진짜 확실하게 잘 보고 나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화이팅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좋은 정보야. 음.